젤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딩딩이에요. 오늘 소개할 책은 달콤짭짤 코파츄 일. 바람 마을의 생태계를 지켜라예요. 이 책의 주인공은 코파츄예요. 코파츄에 대해 설명해드릴게요. 코파츄는 번뜩이는 과학 지식과 날카로운 관찰력으로 바람마을의 별별 사건을 해결하는 백만 구독자가 있는 과학 크리에이터예요. 그의 등장인물은 로켓처럼 손이 빠르고 센스가 뛰어난, 뛰어난 다, 달콤 코파츄의 달콤 짭짤한 과학 채널의 피디 버니, 해변 지킴이 갈기루, 지지 베베씨, 꼬북씨, 엉엉, 웅씨, 펭구씨, 바람마을의 주민대표, 선발대회 진행자, 미어캣, 까마쿠씨, 나팔랑씨, 나타봉씨, 뚜러지씨, 조스바씨, 참깨굴씨, 캥거루 쥐단, 쥐군단, 베알드 할아버지 까, 까시레나예요. 앞 줄거리를 말해드릴게요. 타닥 타다닥. 삼, 조용한 사무실에 키보드 두드리는 소리가 경쾌하게 울렸어요. 영상을 편집하는 버니의 손가락이 움직이는 소리지요. 흠, 푸, 금. 버니의 반대편에 앉은 코파츄는 콧방울을 뿜으며 과학책을 읽고 있었어요. 코파츄와 버니는 과, 코파츄의 달콤 짭짤한 과학 채널을 운영하는 과학 크리에이터예요. 버니는 작업을 끝내고 물놀이를 가고 싶어 책을 읽고 있는 코파츄에게 물어보려 해요. 책을 읽으며 낮잠을 자고 있던 코파츄는 버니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눈꺼풀 위에 펜으로 눈동자를 그려놨어요. 그래서 과학책을 읽고 있다고 해서 버니는 혼자 물놀이를 가려고 했어요. 사실 코파츄는 버니를 따라가고 싶었어요. 하지만 책을 읽겠다는 말이 물리기엔 체면이 서지 않아 물놀이에 관한 과학 영상을 찍으면서 가면 좋겠다는 핑계를 대며 같이 물놀이를 하러 떠났답니다. 과연 코파츄와 버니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제가 재밌게 읽은 부분은 코파츄가 알을 두고 간 동물을 찾는 부분이에요. 그 부분 제가 읽어드릴게요. 부모는 바로 꼬북씨예요. 제비는 암컷과 수컷이 함께 알을 돌보기 때문에 지지베베씨 혼자서 알을 두고 갔을 리가 없어요. 펭귄도 마찬가지예요. 알을 부화시키려면 따뜻하게 품어야 하기 때문에 펭구씨가 알을 두고 갈 리가 없죠. 버니와 갈기룩은 코파츄의 소리에 고개를 열심히 끄덕였어요. 하지만 거북은 달라요. 거북은 원래 알, 낳은 알을 돌보지 않고 떠나죠. 거북알은 부모의 도움 없이도 스스로 부화할 수 있거든요.
아마 꼬북씨는 느릿느릿 산책했던 게 아니라 해안가에 알을 낳고 바다로 떠난 걸 거예요. 코파츄의 추리에 교민들은 파도같이 박수를 쳤어요. 버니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피어올랐죠. 이 부분이 왜 재밌었냐면 그림으로 봤을 때 엉엉 씨가 엄마같이 생겨서 엉엉 씨가 알의 부모 같았기 때문이에요. 마음에 와닿았던 문장은 원래 그런 건 없단다. 어떤 생물이든 환경에 적응하며 살아가는 법이야 해요. 저도 원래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고 조금씩 도전하고 노력하다 보면 모든 건 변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 책도 엄청 재밌으니까 꼭 읽어보세요. 추천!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젤리 여러분 안녕.